탁월하다, 아주 웅변적이고 설득력이 좋다는 말이죠. 달변이라는 말이죠.
한 남자는 목사님에게 면담을 요청하였습니다.
형제님, 무슨 일이신지요?
목사님, 제가 회개할 것이 있습니다.
무슨 일이라도 있었나요?
5년 전 한 아름다운 여성이 우리 집에 찾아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옆집에 사는 여자인데요. 저 좀 숨겨주실 수 있나요?
무슨 일이신가요?
제가 사정이 어려워서 사채 빚을 좀 썼는데 매일 조폭들이 와서 빚을 갚지 않으면 팔아버리겠다고 협박을 하네요. 집에 숨을 곳이 좀 있나요?
우리 집에 다락방이 있는데 거기에 숨으실래요? 나는 그녀를 우리 집 다락방에 숨겨주었고 조폭들은 더 이상 그녀를 찾지 못했습니다.
잘하셨습니다. 형제님, 하느님께서는 이웃을 돕고 더불어 살아가라고 하셨습니다. 회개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
하지만 목사님, 저는 그 당시 마귀에 씌웠습니다. 다락방 임대료를 내야 하지만 돈이 없으면 몸으로 대신 갚아야 한다고 했습니다.
글쎄요, 그 당시 형제분은 매우 큰 위험을 감수한 것이고 그녀를 다락방에 숨겨주지 않았다면 그녀는 조폭들에게 끔찍한 고통을 받았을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형제님의 지혜와 용기를 사랑하시어 그 여자분에게 저지른 죄에 대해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.
그 남자는 뛸 듯이 기뻐하며 목사님에게 말했습니다.
감사합니다, 목사님. 그동안 제 마음의 짐을 덜어주셨습니다. 아참. 근데 질문 하나 더 해도 될까요?
물론이지요, 형제님.
4년 전에 그 조폭들 다 잡혀갔는데 그 사실을 지금 그녀에게 말해줄 필요가 있을까요?